안녕하세요, 구름이네요. 오늘은 봄이라 자꾸만 햇김치가 생각나길래 알타리무 김치를 가지고 왔어요. 넓은 볼에 알타리무 한 단이 반 정도 잠길 정도의 미지근한 물을 받아준 뒤 천일염 1컵 반과 뉴슈가 1스푼 반을 넣고 골고루 섞어 천일염을 녹여주세요. 뉴슈가를 함께 넣고 물을 절여주면 은은한 단맛이 함께 들어가서 단맛 하나도 없이 맛없는 무는 맛있는 무로 변하고, 김치를 담았을 때 바로 먹어도 겉도는 맛 없이 안까지 간이 쏙쏙 배어서 더 맛있어요. 손질 후 깨끗하게 씻은 알타리 무는 무 부분이 잘 절여지도록 살짝 비스듬하게 세워서 무 부분이 물에 충분히 닿게 넣어주세요. 그 다음 천일염 반 컵을 골고루 뿌려주세요. 줄기는 금방 절여지기 때문에 무 부분에 천일염의 양을 조금 더 뿌려주고 30분간 절여주세요. 30분 뒤 무가 골고루 절여질 수 있도록 위아래를 한번 뒤집어주고 역시 무가 물에 충분히 잠기도록 정리를 해준 뒤 다시 30분간 절여주세요. 다 절여진 무는 물을 방방하게 받아 한 번만 가볍게 헹궈낸 뒤 물기를 충분히 빼놔주세요. 이제 김치 양념에 들어갈 재료들을 준비해 볼게요. 양파 1개, 사과 1개, 홍고추 8개, 청양고추 6개, 생강 3톨을 큼직하게 썰어주세요. 양파, 사과, 홍고추, 청양고추는 모두 큰 사이즈를 사용했고요. 생강은 한 톨당 엄지손가락 한 마디 조금 안 되는 정도의 크기를 사용했어요. 그 다음 밥 3스푼과 새우젓 1컵을 함께 넣고 믹서기에 곱게 갈아주고 고명으로 들어갈 대파 2개를 짧게 어슷썰어 준비해주세요. 볼에 갈아놓은 양념을 전부 넣어주고 다진 마늘 3분의 2컵, 멸치액젓 반 컵, 설탕 3스푼, 미원 3분의 1티스푼, 뉴슈가 4분의 1티스푼, 통깨, 고춧가루 2컵을 넣고 골고루 섞어 김치 양념을 만들어주세요. 액젓은 각자 입맛에 맞는 액젓으로 사용해주세요. 저는 멸치액젓이 제일 깔끔하고 맛있더라고요. 양념은 숟가락으로 퍼서 들었을 때 떨어질 듯 말 듯 정도의 되직함이 딱 좋아요. 다 섞고 나서 간을 본 뒤 입맛에 맞게 추가 간을 해주세요. 저는 멸치액젓 1스푼, 천일염 1스푼, 설탕 반 스푼을 더 넣어줬어요.
넓은 볼에 물기를 뺀 알타리무와 대파를 넣고 가볍게 한번 뒤적여준 뒤 양념장을 넣어주세요. 전 양념장이 좀 어정쩡하게 남아서 시장에서 오이 5개 사다가 버무려줬더니 딱 좋더라고요. 당장 남은 양념장을 쓸 게 아니라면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다음에 김치를 만들 때 자연 해동해서 사용하면 돼요. 양념을 넣었으면 윗부분에 전체적으로 가볍게 한번 버무려준 뒤 알타리무를 가볍게 뒤적여가며 양념이 골고루 묻을 수 있게 버무려주세요. 다 버무렸으면 무를 두세 개씩 가지런하게 잡아준 뒤 줄기로 무를 돌려감아 김치통에 차곡차곡 넣어주세요. 그냥 넣어도 되지만 이렇게 소분해서 감아 넣어주면 꺼내 먹기가 수월하고 좋아요. 그러면 아삭아삭 맛있는 알타리무 김치가 완성되었습니다. 저녁 식사에 꺼내놓고 쑥국 끓여서 같이 먹었는데 아삭 달달한 게 요즘 하나도 없던 입맛이 싹 돌아왔어요. 구름이네 레시피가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힘이 나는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려요.